캐나다인 10명 중 3명이 저축을 못하고 있다는 설문조사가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캐나다인 10명 중 3명은 생활비를 쓰고 나면 남는 것이 없어서 저축을 못한다는 답변을 내놓았으며 또 10명 중 1명은 충동 구매 습관 때문에 저축을 못한다는 답변이 나왔습니다. 캐나다인 10명 중 3명이 저축을 못하고 있다는 설문조사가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로얄은행 RBC의 의뢰로 시행된 설문조사 결과 저축해온 사람들도 지난 2년간은 힘들었다는 응답이 나왔습니다. 4명 중 1명 이상이 저축 금액을 줄였으며 5명 중 1명은 저축을 중단했었다는 응답도 나왔습니다.
사실 거의 못하고 있죠. 거의 못한 게 아니라 아예 못하고 있죠.
저축을 늘린 사람은 10명 중 겨우 1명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저축을 이같이 중단하거나 저축한 수가 감소한 이유는 경제적인 어려움과 더불어 저축 대신에 다른 목적을 위해 돈을 지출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
여기는 한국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뭐 집 사는 데보다는 내가 쓰고 좀 이렇게 여행 가고 싶은 걸 가고 하는 게 더 여기 패턴에 맞는 것 같아요, 왠지.
또한 최근에는 저축보다는 투자 가치로 다른 수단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어 이 또한 저축에 대한 수요가 줄어든 이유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. 캐나다인의 저축 이유는 젊어서는 여행 경비 마련을 위해, 나이가 들어서는 비상금 마련 목적이 컸는데요. 주로 비상금은 주택 수리비나 차량 수리비 명목으로 저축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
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지. 어? 누구나처럼 다 여행을 즐기고 누구나처럼 좋은 차를 사고 안 되죠. 그거는 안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저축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저축을 한다 그러면 그 자체가 자기 자신한테 드는 보험이라고 생각해요. 보험.